엄마랑 아빠랑 등산 가기로 했는데 다치면 어떡하지? 수다맨한테 물어봐야겠다. 수다맨! 궁금해요, 수다맨!
은빈 양이 오늘은 뭐가 궁금한가요?
수다맨 아저씨, 저요 엄마랑 아빠랑 등산 가기로 했는데요. 안 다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다치려는 것보다는요, 다쳤을 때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요. 자, <laughs> 말을 잘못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응급처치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응급처치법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산에 갔을 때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벌에 쏘는 경우인데요. 벌에 쏘지 않으면 벌에 쏘게 되면 사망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넘어질 때 피가 많이 날 경우에는요, 상처가 당신다고 높게 다음에요, 얼음 피가 빨리 응급가 된다고 그러지요. 됐나요?
그런데 왜 요란한 옷을 안 입어야 벌이 안 쏘여요?
요란한 옷을 입게 되면요, 벌의 눈에는 그게 꽃으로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따라다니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저는 그런 옷이 없더라도 따라다니겠네. 그럼 저는 그런 옷이 없더라도 따라다니겠네.
띠리리리. 원래 그 생긴 거 갖고 잘난 척하는 법이 아니에요. 아저씨 봐요, 얼마나 겸손한가요?
근데 뱀의 독을 짜내다가요. 삼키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뱀의 독을 짜내다가 이렇게 빨아내다가 삼키면 어떻게 했냐고요? 약간 쌉싸름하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삼켜도 괜찮은 게요. 독이 독에 주면 단백질이라는 거예요. 단백질이 위장에 쉽게 분해가 되기 때문에 위로 들어가면 아무 상관이 없고요. 이 혈관에 들어가는 독이 치명적이라고 그러지요. 이제 됐나요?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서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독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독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독은 뭔지 아십니까?
가장 인기가 많은 독이 무엇입니까?
히딩크 감 독입니다.
<laughs> 자, 이제 이 휴가철에는 많이들 놀러를 가고 있어요. 비상약 준비하는 거 잊지들 마세요.